자, 오른쪽 그림은 수지가 엑스분 동안 달린, 얘기 뭐 시간이라고 쓰라 했어, 선생님이. 어? 아주 자신 있을 때까지는 시간이고요. 이게 거리야. 그럼 뭐 이게 뭐 딱 하는 거야. 시간, 거리. 좋아. 어떤 일이 벌어졌어. 자, 봐. 자, 일 번, 얘는 뭐야? 자, 여기 보세요. 이십 분 동안 삼 킬로미터를 간 거야. 이게 뭐라고? 어, 이렇게 점점, 점점 뭐야? 시간이 가면 갈수록 뭐가 돼? 어때? 거리가 점점 늘어나는 거지? 이걸 일정하다 그래? 지금 알 필요 없어. 시간에 따라서 뭐야? 쭉 꾸준하게 걷고 있는 거야. 꾸준하게. 꾸준하게 걷는 거야. 꾸준하게 걷는 거야. 일정하다 그래? 그래서 삼 킬로미터를 갔어. 그래 뭐야? 거리의 변동이 없지. 얘 뭐 십 분, 이십 분 정도 사십 분 동안 뭐야? 논 거야. 딴짓하고 논 거야. 거리의 이동이 없잖아. 그러다가 사십 분 되자마자 갔는데 봐. 이거 볼게요. 요거를, 요거 기울어져 있지? 얘가 기울은 게 더 가파르지? 얘는 뭐 이십 분 동안 삼 킬로미터 갔지? 근데 바로 얘는 십 분 동안 삼 킬로미터 갔지? 얘는 빨리 간 거야. 알았어? 여기 가파라진 뭐라고? 걷는 속도가 빨라진 거라고. 왜? 너무 노닥거렸거든. 자, 처음에 뭐라고? 어, 친구 만나러 간 거야. 가자. 그래서 삼 킬로미터까지 가니까 친구 만났어. 이십 분 동안 노닥거리다 엄마, 엄마 혼나겠네. 그래가지고 십 분 안에 똑같은 삼 킬로미터를 가는 거야. 그게 뭐야? 이게 뭐라고? 이게, 이걸 이제 기울기라 그러는데, 이걸 가파른, 이게 가파른 뭐야? 빨리, 같은 시간에 삼 킬로미터 간 거잖아. 십, 십 분에, 여기는 이십 분에 삼 킬로미터 갔는데. 이게 더 빠르게 간 거지? 됐어? 그래프 보는 거 알겠어? 자, 그럼 봐봐. 가자. 일 번. 달린 총거리는 달렸어? 총거리 뭐 달렸다니까. 달린 거리니까 육 킬로미터 맞죠?
네.
기역, 동그라미. 니은. 출발 후 삼십 분 동안 달린 거리는 이 킬로미터냐? 미쳤어? 삼 킬로미터죠? 삼 킬로미터잖아. 니은 찍. 디귿. 수지는 이십 분 동안 맞지? 이십 분 동안 멈춰 있잖아, 여기. 그지? 거리 변동이 없잖아. 삼 킬로미터에서. 이거 노닥거린 거야. 그 다음에 사 번. 디귿은 맞고요. 어, 수지가 멈춰 있다가 다시 출발한 시간은 처음 달린 후, 그지? 다시 출발한 거 여기서 다시 출발했지, 그지? 사십 분 되는 동안 통했잖아. 리을 동그라미. 그래서 뭐야? 기디리 맞았네요.